안녕하세요. 물김치티비 김선생입니다. 여러분들은 복근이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부러워해 본 적이 있으시죠? 그런데 이런 복근이 너무 과하게 긴장하게 되면 허리디스크를 유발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허리디스크 관리를 위한 두 번째 영상, 복직근 스트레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직근이라고 하는 근육은 흔히 십일자, 왕자 복근이라고 하는 모양을 가진 근육이기도 합니다. 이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보통 윗몸 일으키기를 많이 하는데요. 하지만 요즘은 윗몸 일으키기를 너무 과하게 하면 허리에 안 좋다라는 걸 많이들 알고 계시고, 저 또한 허리 환자분들에게는 윗몸 일으키기를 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윗몸 일으키기가 아예 안 좋은 운동은 아니고요. 내가 윗몸 일으키기를 많이 해주는 만큼 뒤쪽에 있는 요추기립근 운동 또한 병행을 하게 되면 근육의 앞, 뒤 밸런스를 맞추는 데 도움이 되겠죠? 어쨌든 이 근육만 과도하게 운동시키거나 아니면 앉아있을 때 이렇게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있게 되면 앞쪽에 있는 복직근은 긴장을 하게 되고, 이 긴장이 지속되면 복부의 압력이 상승해서 디스크를 뒤로 미는 힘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허리 디스크 또는 요추 염좌와 같은 증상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반대로 말하면 이 근육이 긴장이 계속되지 않도록 충분한 스트레칭만 해줘도 허리 디스크나 요통을 예방 관리할 수 있고 일자 허리를 교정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복직근 스트레칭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바닥에 엎드려서 누워줍니다. 이렇게 이마까지 바닥에 대서 편하게 힘을 빼고 누워주신 다음에 양손은 가슴 옆쪽으로 위치시켜줍니다. 머리부터 천천히 하나씩 들어 올릴 건데 조금 더 세분화해 보자면 이마부터 눈, 코, 입, 턱, 목, 가슴, 이때부터 팔꿈치 피면서 쭉 배까지 늘어날 수 있도록 상체를 들어 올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십 초 정도 유지했다가 천천히 돌아올 때는 배꼽부터 내려간다라는 생각으로 배꼽부터 내려가면서 팔꿈치 조금씩 구부리고 배꼽 내려가고 천천히 가슴 닿으면서 점차적으로 목 내려놓고 턱 내려놓고 입, 코, 눈, 이마 순서대로 마지막까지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어, 복부가 당기는 느낌이 아니라 허리가 아팠다면 다시 한번 동작을 취해주면서 내 손바닥에 체중을 실어준다라는 느낌, 복부를 충분히 더 내가 억지로 당길 수 있도록 스스로 의식을 하셔야 합니다. 이마, 눈, 코, 입, 턱, 목, 가슴, 손바닥에 힘 주면서 팔꿈치 쭉 펴고 손바닥에 내 체중을 지지하면서 배가 충분히 당겨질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충분히 배가 당기는 느낌이 들면 십 초 정도 유지했다가 천천히 배꼽부터 하나씩 하나씩 척추 하나하나 내려놓는다는 느낌으로 하나씩 내려놓습니다. 상체를 이렇게 충분히 들어 올려줘야 되는데 손바닥에 체중을 지지하지 못하면 어깨가 이런 식으로 으쓱하는 동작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러면 오히려 어깨 통증을 유발할 수 있고 어, 허리가 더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어깨가 긴장하지 않도록 손바닥으로 바닥을 최대한 밀어낸다는 느낌을 가져가 주셔야 합니다. 상체를 충분히 들어 올려줘야 어깨나 허리가 아프지 않고 배만 당길 수가 있습니다. 올라올 때도 천천히 올라오셔야 하고 내려갈 때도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내려주셔야 합니다. 이 동작을 십 초씩 다섯 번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허리를 숙이는 게 힘들고 양말을 신는 게 힘들다거나 아니면 최근에 허리 쪽으로 찌릿한 느낌을 받고 있는 분들이라면 복직근을 스트레칭 해주는 것이 아니라 풀어주는 방법을 선택을 하셔야 하는데요. 이 마사지 볼을 이용해서 복직근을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꼽을 기준으로 열한 시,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각각의 위치에 맞춰서 공을 갖다 대고 그대로 벽에 기댑니다. 복직근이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대로 삼십 초 정도 유지하시고 천천히 체중을 빼주고 다른 위치로 또 이동해서 그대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복직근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허리 디스크를 관리하기 위한 두 번째 영상이라고 했는데 첫 번째 영상은 햄스트링 스트레칭이었고 오늘 알려드린 거는 복직근 스트레칭이었습니다. 햄스트링과 복직근만 잘 컨트롤 해주셔도 충분히 허리디스크를 예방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따라 하셔서 허리디스크로 인해 고통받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영상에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